그래서 일단 여기 올라가. 일단 여기 올라가. 그래서 여기서부터 발판을 만드셈. 여기서부터 딱. 그 다음에 상자 딱 깔아주고 이 정도 높이면 간다. 그쵸? 여기서 이거 타고 플라잉 타일 만들고 항! <laughs> <clears throat> 괜찮아요. 또 가면 됨. 그렇게 어렵지 않아. 방법은 알았어. 방법을 알았으면 된 거야. 어? 뭐야? 발상 괜찮았지, 근데? 플라잉 타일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있었어요. 자. 아, 뭐지? 왜 사라질라 하지? 해? 아! <laughs> 아!
우오. 개디기 슬슬 내가 보는 사람이 이렇게 절망적인 피지컬을 가지고 있다니 힘들어요.
<laughs> 뭘 또 그렇게 생각해. 뭘 또 왜 이렇게 사람 매사에 부정적이에요. 여기서 하면 돼. 응, 여기서 하면 되지. 그렇지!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임. 이제 어떡함? 하! <laughs> 근데 여기 왜 올라와? 뭐 올라가면 나 뭐가 달라질 줄 알았는데 딱히 그게 아니었네? 그쵸? 아니, 나는 뭐 있을 줄 알았어. 응. 폭포 안에 들어가지냐고요? 아니요, 안 될걸요? 헉! 설마 여기서 폭포 안에 들어가면 뭐 있나? 아니, 폭포 안에 뭐 없어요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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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제 생각인데 그냥 이거 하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. 어, 뭐야. 아이, 거지 같은. 가라, 플라잉 타일! 아, 아저씨! 아, 아저씨! 으악, 아저씨 도와주세요. 으악. 아, 맞다. 이거 깔면 됨. 이거 말고, 아, 아? 아? 아니, 여기다가 깔라고. 아니. 멀쩡한 블록 다 놔두고 굳이 문어 깐다. 아니, 물속에 깔면 문어 사라져서 그래. 너 물 날 것 같다고요? 왜 울어요? 이렇게 가면 <laughs> 갈 수 있어서. <laughs> 어서와. 도토리 줍기 한번 해볼래? 주워서 신나고 모아서 신나는 도토리 줍기야. 내가 뿌려놓은 도토리를 전부 모으는 게임이지. 미친 도토리 아저씨. <laughs> 지능이 무너졌다고요? 뭔 소리야! 아니, 미친 아저씨! 야, 이거 부조리예요! 아, 미친 아저씨! 아저씨가 나 부조리 시켜! 이거 미친 아저씨 아니야! 아야. 아, 이거 뭐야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부조리. <laughs> 나 부조리 당했어, 개타가! 그러게, 높이 있는 거부터 먹는 거야. 야, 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높이 있는 거 먹는 방법 알 것 같아. 아까 설명을 읽었잖아. 이거. 아. 아니, 이거 못 올라타나? 올라탈 수 없나?
이 녀석을 올라타면 되잖음. 봐봐요. 아이고. 이렇게 하면 이렇게. <laughs> 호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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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라잉 타일 위에 올라가서 요정으로 잡으면 어떻게 되냐고. 그니까. <clears throat> 근데 문제는 제멋대로 간다는 거임, 좀. 그냥 얘는 깰 생각이 없다. 아니, 뭔 소리예요. 이게 문제인데? 얘를 따라가는 게 문제야. 아이고. 잠깐만. 툭. 그다음에 툭. 그렇지. 아! <laughs> 그냥 침대 설치해두라고? 아니, 리셋될 텐데. 미친. 내가 근데 왜 저 아저씨 부조리에 내가 왜 당해줘야 되는데. 도토리 아저씨가 지금 명백하게 부조리하고 있는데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. 원래 이런 뻘짓하는 맛이긴 하다고. 근데 그건 맞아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올라갔어. 부조리 아저씨한테 가자. 이 아저씨 위치도 되게 짜증나는 데 있어요. 무지 무지 짜증나. 악! 악! 이 부조리 아저씨의 이 부조리 어떻게 해야 할까? 플라잉 타일 위에서 요정으로 타일을 잡으면 원할 때 멈출 수 있지 않을까요? 그게 되나? 아! 부서진다! 개떡군! 부서져요. 아, 그러게. 기둥 위에 있는 거를 플라잉으로 먹고 시작해도 되겠는데. 아, 근데 나 시작하는 위치가 여기가 아닐 것 같은데? 그랬나? 아닌가? 여기였나? 개떡이 억장도 무너진다고요? 한번 해보자. 그러면은 해볼게. 도토리 먹어볼게. 도토리 부조리 이겨볼게.
<laughs> 오늘 도토리 켠왕이냐고요? 아니야, 그 정도로 필요하지 않아요. 됐다. 아저씨! 도토리 하겠습니다. 해볼래. 도토리 6개 40초 안에 모아와라. 1초라도 늦으면 알지. 아. 아! 개따가! <laughs> 이거 진짜 방법 없나? 아니, 도토리가 왜 저기 올라가 있냐고. 아, 개빡치게. 아, 그 얘네 왜 이렇게 숫자 많아? 아니, <laughs> 내 거 왜 부수냐고! 아! 어? 조준해서 자력으로 당기는 거 안 해봤네? 근데 보통 템은 안 먹어지던데? 부조리 아저씨 어디 갔지? 아, 저쪽이구나. 에? 젤다 누가 추천했냐고요? 내가 두고 왔다는 거임. <laughs> 여기서 침대 전법 안 되나? 어? 뭐야, 그냥 침대 놓으면 되는데요? 하지만 플라잉 전법으로 먹는 게 더 멋있음.
아니, 아저씨 도토리 게임. 아, 잠깐만. 저장, 저장. <laughs> 지랄 말고 침대나 까세요. <laughs> 계속 이러면 개떡이도 플라잉 개떡이가 될 거라고요? 다른 방으로 가버릴 거라고? 뭐 하는 거야! 아저씨의 도토리 부조리 해볼래. <laughs> 응, 독쌤 날아갈게. 미친 아저씨. 나이스! 먹고 시작했죠, 이거? 빠르죠? 그렇지. 나 도토리 아저씨 부조리 이겼어, 지금. 아니, 어디야, 이거? 도토리 어디야? 아, 됐다. 됐다. 된 거 아니야? 하나 어딨어? 아, 도토리 하나! 아! 어라? 아. 어, 버그인가? 아, 잠깐만. 부조리 뭔데? 아니, 부조리 아저씨. 아니, 부조리 뭔데? 이거 너무 아프잖아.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저씨 부조리가 <laughs> 너무 심해요. 저 너무 아파요. 아. 공주. <laughs> 크아, 캐티가. 아, 공주 스핀을 쓰면 빨리 갈 수 있어. 잠깐만요. 이것도 부조리라고요? <laughs> 공주 스핀 안 쓰기로, 아니, 공주 스핀 쓰는 걸 몰랐네. 어쨌든 플라잉 타일은 해냈잖아. 한잔해. 하, 하, 아. 개떡아, <laughs> 미안하다. 잠깐. <laughs> 잠깐, 화내기 전에. 아, 잠깐만. 화내지 마. 화내지 말아봐. 아니, 내가 내 잘못이 아니야. 아니, 미친 새끼들이. 아니. <laughs> 미안해!
미안해요! 미안해요! 이거 맞냐고요? 난 틀리지 않았어. 죽어버리라고요? 누가 거절할 수 없는 금액을 주면서 누가 <laughs> 그만하라고 하라고요? 아니야! 도토리 그거 한 번 더 하면 되지. 근데 이 40분이라는 애매한 숫자는 뭘까? 왜 1분도 아니고 40분인 걸까? 아, 뭐, 공주! 할 수 있어! 공주 트램펄린! 그렇지. 아! 공주 침대! 가씨. 아니, <laughs> 너희 미친놈들이니? <laughs> 이래서 부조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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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떡아, <laughs> 부조리해. <laughs> 따. 그렇지. 침착해야 돼, 여기서. 침대 끄네. 아니. <laughs> 아, 잠깐! 플라잉 타임이 있잖아, 바보야. 같은 높이잖아. 아니. 아니. 공주야. 공주야, 지지마. <laughs> 아, 공주야. 공주야, 지지마. 억까 당하지 마. 괜찮아. 괜찮아, 공주야, 할 수 있어. 공주 지금 몇 원째 썼지? 50원인가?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. <laughs> 와, 진짜 애기 게임 치고 부조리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왜 아이언니거인지 알겠어요, 케이님.
영도 틀까요?
기다려봐요. 제가 보여줄게요.
진짜 쉽지 않네.
핫! 아! 잠깐만, 아, 잠깐만. 아, 부서졌어. 아니. 올라갔다. 먹었다, 먹었다. 겠다, 나 먹었어, 나 먹었어. 됐다, 6개 됐다! 예! 고생했어. 도토리를 다 모았네. 결과는 39.76! 정말 대단하네. 그럼 경품을 줄게. 예! 부조리 아저씨. 부조리 아저씨, 이 미친 새끼. <laughs>